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신일 두유 제조기 SEP-DU1000SJ 52% 놀라운 할인으로 건강한 두유를 만드세요. 132,000원에서 62,300원으로 가성비 최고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신일 두유 제조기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1000ml 대용량으로 콩물, 죽, 이유식까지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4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THOUSTA 무소음 자동세척 기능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이유식, 두유 제조기를 만나보세요. 56% 할인된 59,800원에 득템하세요. 넉넉한 1000ml 용량으로 온 가족 건강을 책임집니다. 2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키친아트 두유 제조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부드럽고 건강한 두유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55% 파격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에버홈 두유 제조기가 놀라운 50% 할인. 건강한 두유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1.2L 대용량으로 온 가족이 넉넉하게 즐기세요.